안녕하세요. 요즘 스마트폰으로 사진 많이 찍으시죠? 가족들 사진, 또 아름다운 풍경, 친구들과의 추억들까지 모두 소중한 순간들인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진이 점점 쌓이고 내가 원하는 사진을 쉽게 찾을 수 있을까 하는 또 그런 고민이 들 때가 있으실 거예요. 또 실수로 중요한 사진을 지워버리거나 사진이 너무 많아져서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막막할 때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smartphone 갤러리에서 사진을 쉽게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진을 즐겨찾기에 넣거나 또는 주제별로 앨범을 만들어서 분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한 몇 가지 터치만으로 갤러리가 깔끔해지고 소중한 추억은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차근차근 함께 따라 하시면서 필요한 사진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갤러리 앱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갤러리는 내가 사진을 찍은 순서에 따라서 날짜별로 또는 자동으로 생성된 앨범 주제별로 사진을 분류해서 보여줍니다. 앨범 탭을 눌러보면 사용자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카메라 앱으로 촬영한 사진이나 동영상은 카메라 앨범에, 카카오톡에서 다운받은 사진이나 동영상은 카카오톡 앨범에 별도로 분류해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하다가 다운받았던 사진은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돼서 보입니다. 그런데 앨범 중에 즐겨찾기라는 앨범이 있죠? 먼저 이 기능부터 사용해 보겠습니다. 주제는 다르지만 촬영했던 사진 중에 내가 자주 봐야 하는 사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장소의 사진이나 특별한 내용이 담긴 사진을 수시로 봐야 할 때 즐겨찾기 폴더에 넣어 놓으면 아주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같이 해볼게요. 먼저 즐겨찾기 하고 싶은 사진이나 동영상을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아래쪽에 하트 모양 아이콘이 있는데 이걸 터치하면 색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터치만 해놓으면 즐겨찾기에 이 사진이 보이게 되는데요. 시간이 한참 지나도 앨범에서 즐겨찾기만 찾아서 터치하면 바로 볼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겠죠? 다음으로 만들어 볼 앨범도 이 방법과 아주 유사한데요. 주제별로 앨범을 만들어서 앨범 항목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다녀오면 엄청난 양의 사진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걸 따로 분류해서 저장해 놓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찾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겠죠. 그래서 따로 앨범을 만들어서 저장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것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앨범 탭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플러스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만들 항목 선택창이 나오는데 여러 개의 메뉴가 있죠. 먼저 앨범을 눌러서 이름을 만들어주세요.
기억하기 쉽게 다녀온 여행지 이름으로 설정을 하시면 나중에 찾기가 쉬울 테니까 저는 제주 여행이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름을 입력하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앨범 탭에 제주 여행 앨범이 생성되었습니다. 앨범이 만들어졌으니까 사진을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앨범을 터치하고 항목 추가를 눌러서 하단 사진 탭에서 사진을 터치한 후에 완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선택한 사진을 복사하거나 이동할까요? 라고 하는 문구가 보이는데요. 저는 복사를 선택해서 분류해 보겠습니다. 복사는 기존 사진 위치에서 앨범으로 또 하나의 사진을 복사해서 저장하는 방법이고요. 이동은 위치를 사진 탭에서 앨범으로 완전히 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동 후에 기존 사진 탭의 사진이 그대로 남아있는 오류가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사진을 삭제했더니 앨범에 있는 사진까지 삭제가 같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앨범에 있는 사진을 삭제했더니 기존 사진 탭에 있는 사진도 함께 삭제되는 오류가 계속 생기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동이 아닌 복사를 선택해서 사진을 분류하는 방식으로 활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복사를 선택하면 이렇게 제주 여행 앨범에 사진이 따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조금 재미있는 기능인데요. 자동 업데이트 앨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갤러리 사진 속에 있는 특정 인물을 자동으로 묶어서 관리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사랑하는 자녀나 손주의 사진만 모아서 저장 관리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과 같이 갤러리 앱에서 앨범 탭을 누르고 상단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서 이번에는 자동 업데이트 앨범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지정해 줍니다. 자녀나 손주의 이름으로 하면 찾기 쉽겠죠? 저는 디지털 다블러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내 갤러리에 있는 인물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원하는 사람을 선택하고 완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정한 이름의 폴더가 생성이 되고 눌러보면 사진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앞으로 이 사람과 관련된 사진이 있으면 이 폴더로 자동 업데이트 되는 건데요. 이 업데이트는 촬영하고 나서 바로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시간이 조금 걸리게 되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세요. 그런데 이 기능을 사용해 보니까 사람을 인식하는 것이 아직은 미흡하게 느껴집니다. 분명 같은 사람인데 분류에서 빠져있는 사진들이 많았습니다. 가장 소중한 사람의 사진을 모아서 볼 수 있다는 것에 의미를 좀 두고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슷한 앨범을 하나의 그룹으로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녀왔던 다양한 여행지 앨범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서 관리하는 것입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갤러리 앱 앨범 탭에서 상단 플러스를 눌러서 이번에는 그룹을 선택하고 이름을 입력하고 추가해 주세요. 그러면 여행이라는 그룹이 생성이 되었는데 앨범과 아이콘이 똑같죠. 하지만 눌러서 보면 이번에는 항목 추가가 아니라 앨범 추가 메뉴가 있습니다. 앨범 추가를 누르면 앨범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원하는 앨범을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추가를 누르면 여행 그룹에 두 개의 앨범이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앨범이나 그룹을 더 이상 유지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겠죠. 앨범이나 그룹을 더 이상 사용하고 싶지 않을 때는 내가 만들었던 앨범 또는 그룹을 길게 누른 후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서 주요 앨범에서 삭제를 눌러주시면 설정한 앨범이나 그룹이 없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갤러리 앱에서 즐겨찾기, 주제별 앨범 만들기와 특정 인물을 지정해서 저장하는 자동 업데이트 앨범, 주제가 비슷한 앨범을 그룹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앨범 만들기 플러스 탭을 눌렀을 때 이외에도 공유 앨범과 가족 공유 앨범 메뉴가 추가적으로 더 있었는데요. 이 메뉴 사용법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화면 오른쪽 위에 카드를 눌러서 보실 수 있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눌러서 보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디지털 성장을 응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업로드되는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설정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